디스 오빠 디스 오빠 디스 디스 오빠 디스 오빠 디스.
캐릭을 못 찍었어. 미안해.
안녕하세요.
좋아.
어디에요 지금 다?
이성 갈까? 리치 전까지?
가자. 가자. 놀자. 똘법이 원다이당 치킨 한 마리라고? 뭐야 오늘 한 1,000마리 돌리려고 하는 거야 뭐야? 오빠 오늘 원다이 하면은 치킨 한 마리씩이라는데 맞나요?
어, 나한테 뭐 살릴 생각 기대하지 마라. 나. 나만 살 거야.
디스 바이.
귀찮투님 3개월 정기 구독 감사합니다.
야, 헛다니.
오빠 애들 일선 모였고 동쪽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 왠지? 저쪽이 점유율이 넘사예요? 우리도 접성을 좀 올려야지 뭐 그러면. 우리 지금 풀접이지. 우리 지금 다 풀접이야. 근데 내가 팀 킬 안 해도 이 오빠 내가 봤을 때 10다 일단 기본 찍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적들이 그만큼 세요. 진짜 법사로는 여기서 아무것도 못해. 뮨 주고 배려해야 돼요. 뮨 주고 배려, 뮨 주고 배려 그래야 돼. 그냥 녹아요.
네,
돌았다.
나이스.
완성,
다이.
바이.
아이,
투사 것 같은데?
내가 어글 다 끌어서 죽일만 날 거야.
로덴 거의 그냥 가운데 <laughs> 격수 마냥 서 있어 버리는데 오른쪽으로 살짝 빠지면서 가자.
아, 네,
엔젤 스타 한번 찍어보자. 격수로 노리자 우리.
네,
격수로. 턴 돌았어요?
아,
아무 들어가야 되는데.
아이,
다이.
미안,
근데 방금 개를 본 것 같은데? 와. 왜 자꾸 희죽희죽 웃냐고?
아무 돌리고
<laughs> 아니, 갑자기 어디선가 내가 개를 본 것 같은 느낌이 막. 어디서 개를 본 것 같은 느낌이 든다.
민 돌려주세요.
아까 그 기분 탓이었나요, 여러분? 그쵸? 기분 탓이었죠, 아까?
갈게요, 바로.
<clears throat>
엔젤스타 보이죠? 엔젤스타 뛰어.
확인. 원턴 찍을게.
아머, 엔젤스타 아머.
네,
다이. 애들 와요, 오른쪽에서.
빠지고. 세 자리로 빠지고.
스타프 찍혔다.
아, 나 초딩 잡혔어요.
시샘으로 바로 찍자. 9시에 있는 거. 윤부다. 윤부다, 이거. 시샘, 윤부. 시샘. 내가 돈다.
완성,
동일 찍었어요, 동일.
확인. 찍었다. 연턴까지.
아, 네.
바이.
다이, 우리 알마 터졌어요. 알마 터져나갔어요.
그냥 간다. 씨, 몰라. 목숨 건다. 지금 윤부니까 일단 베레 올게요. <laughs>
근데 우리 죽이고 있어?
죽이고 있죠, 오빠. 우리도 죽고 있고.
네.
죽일 때 좀 시원하게 샷이라고 좀 해줘. 내가 안 보여가지고 그래. 죽일 때 좀 시원하게 샷이라고 좀 해줘.
네.
형님이 먼저 가는 건 어때요?
늦게 와도 무조건 성태 오빠 따라가.
신호,
괜찮아, <laughs> 들어와.
동일 찍었어, 동일.
동일 확인. 나 딜.
봤어요. 선, 연산,
연턴까지. 갔다, 이거. 바이.
리치탐이다. 리치탐.
가져. 리치탐. 가져. 리치탐.
리치.
그래. 리치 잡아야지.
네.
자존심인데, 이거. 잡아야지. 가져. 빤스런이라니. 빤스런이라니요. 지금 리치가 지금 중요하지.
아니, 빤스롤이라니. 이걸 안 오면 새끼들.
당연한 거.
안 그래요?
그치. 리치 같은 거 일단 라인의 자존심이지. 가져. 올라가죠. 이랬는데 또 우리 발리는 거 아니야? 9층에서? 수지 지금 몇 단이었어요, 여러분? 6다이? 20분 <laughs> 만에? 오늘 진짜 치킨 여러분 30마리는 그냥 기본 깔고 가시겠다. 좀만 더 버텨줘요. 시청자 이 치킨각 나오게. 근데 있잖아, 여러분. 내가 진짜 성태 오빠 카바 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법사가 솔직히요, 이 싸움에서 할 게 없어. 할 수가 없어. 뮨 주고 죽고 뮨 주고 죽고 그래. 그건 조금 여러분들 생각을 조금만 해주세요. 아니야, 누나가 성태형 화면 봐야 돼. 왜 그 정도가 아니야? 우리도 그 정도는 이해해. 그 정도가 아닌 거야? 딸깍딸깍 소리밖에 안, 기안 누르는 소리. 암 걸린데 총수 안 잡아준다고 뭘 한다고? 민부 안 걸리고도 죽던데? 다솜아, 기사 잡은 걸 다행으로 알자. 지금 시어머니 10,000명이 성태 갈고 있다. 저 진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저 그렇게 <laughs> 생각합니다. 어우, 진짜. 아니다. 아니다. 성태 오빠가 법사를 하고 나서 내가 법사를 하면 평타만 쳐도 욕은 안 먹을 것 같은데. 리치 그냥 잡으라고 안 온다고? 아, 본토에는 여기는 적이 없나? 본토는 스펙이 딸려서. 근데 그래 좀 저도 싸움 좀 하고 하면 재밌지. 우리는 뭐 있어 우리가 이길 거라고 생각하고 들어가나. 응? 우리 내 캐릭에서 졌다가 이겼다가 졌다 이겼다 하는 거지.
근데
야, 안 올라나 보다. 위치나 찾자.
여기 서버에서는 근데 그렇게 인원이 안 나오나?
네.
아예 버릴 정도면? 아, 5, 25점. 엔젤 디다 25점, 엔젤 스타 23점, 밤노스 19점, 벤카스 18점, 루벤스 15점, 엔젤 깡부 13점, 기타, 구스타프. 오, 로댕 오늘 처음 잡았네, <laughs> 7점. 가실까요, 여러분? <laughs> 일단 너무
안 가. 해서.
형태님 화나셨대요, 왜? 아, 지는 싸움은 안 온다고 해서 우리도 안 간다고? 이기는 싸움만 하려고 해가지고. 근데 방금 안 온 거는 조금 진짜 조금 그렇긴 해. 우리는 안 되는 싸움도 계속 가서 싸움하려고. 우리 아까 그 이썸 싸움에 우리가 이기려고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 어떻게든 한 명이라도 죽여보자. 약간 이건 건데. 근데 이 싸움 아예 안 와버린 거는 시도도 안 해버린 건 조금 그렇긴 하네. 진짜.
쉬는 타임인가요?
한 기습으로 가자, 기습으로. 파티 계속 유지하다가.
네,
네, 알겠습니다.
이쯤에서 기습 한번 쳐볼까?
가시죠.
네.
고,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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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어.
확인, 확인.
기다.
아머다. 턴? 로댕 조심.
안 죽지.
연터가 돌았다.
족밥이
갔다 이거. 나이.
자, 동쪽 왔다.
네.
안 와도 될 것 같긴 한데?
저희 다 망 입고 가자. 갈게요. 고. 갔다 이거. 연턴까지. 나이. 디다로 갈게요. 우리. 디다로 고. 같이 찍어줘야 된다 이거 저기. 갔다 이거. 나이. 오빠 이 정도면은
아니야, 아까랑은 틀려.
오빠 우리 여기 입구에 <laughs> 서 있을까요? 네, 들었어요. 적혈들 다 1섭 사람들은 탈퇴하고 3섭으로 온다는 말 들었어요. 오빠 동쪽 조심, 애들 들어가요. 디다부터. 돌았다. 디스, 오빠 디스. 오빠 디스. 디스, 오빠 디스. 오빠 디스!
캐릭을 못 찍었어, 미안해.
그럴 수 있지 뭐. 그럴 수 있지.
진짜 박다솜이 너 법사할 때 보자.
<laughs> 아니, 내 뭐라 했어요? 나 뭐라 했는데. 원래 같았으면 뭐 오빠 지위가 원래 이랬으면은, 막 할 건데 나 아무 말 안 했잖아요. <laughs> 아무 말 안 했잖아. 아니 여러분 나 뭔 말 했어? 그냥 나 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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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나 아무 말 안 했잖아. 아무 말 안 했는데 왜 나 두고 보자는 거야? 내가 그래서 아니 그걸 못 찍냐고 바로 옆에 있는데 저 그냥 버철 끼면 바로 찍히는 건데 그걸 왜 못 찍? 이렇게 내가 했어? 안 했잖아. 아무 말 안 했잖아 나. 자기가 찔려서 눈으로 내가 언제 말했어? 아니, 나 아무 말 안 했잖아요. 근데 솔직히 방금 디스 쌌으면 갔다. 디도 한 번에 찍을 준비. 계속 빠지다가 질 나한테 진 가자. 고. 태. 돌았다. 연턴까지. 다이. 아우, 디스 나이스. 아우, 삥났다. 돌았다. 우리 카텍 지정. 저 딜이요. 다이. 와, 디스 나이스. 와, 디스 잘 쓰시네. 나이스.
야, 너 내일 입성전투에서 들어오고 너 나 기사 잡아.
아니, 왜요? 오빠 칭찬을 해줘도 왜? 아니, 잘했다고 칭찬해줬는데 왜?
너의 칭찬에는 비아냥이 섞여 있어. 그래서 굉장히 기분이 안 좋아.
아니, 오빠 기분 풀리라고 지금 칭찬해준 거잖아.
뭔가 아니야. 말투에 뭔가 어감이 내가 뭘 느껴버렸어.
아, 무슨 소리예요? 아니, 이 오빠 왜 이렇게 삐딱한 거야? 지금 삐졌어. 아까 내가 혹시 디스 안 쌌다고. 내가 디스, 디스, 디스 해서 삐졌어? 아니, 디스를 안 싸서 그냥 디스, 디스, 디스 한 건데 그거 하나로 삐졌다고? 아, 삐돌이야? 왜 삐져? 내가 디스를 세 번이나 말해서 왔다. 헐, 절단 났다. 적 들어왔다.
뒤졌어. 혈버프, 뭐야.
<laughs>
앵버프 혈버프 없어. 좀 이따 5만 올라, 5만을 이게 쪽팔려가지고 왔는데 5만 10층에서 다 죽여버리면 묘 못 받으면 다 뒤지는 거지 뭐.
10층에서 되는 말을 해야 될 것 같은데 10층
돌았다.
아이, 뭐를
진짜는
다이.
또 못 찍었어.
나이스.
샷? 뭐야 이거.
로댕 조심. 징 좀 찍어줘. 동일 가자.
와, 씨발, 기한이 없어.
동일, 동일,
입니다.
베르,
진짜.
베르, 베르.
걸어다니는 보너스가 되면 안 되는데.
버프.
조심, 조심. 원투
만큼 채우고. 다솜아, 가자.
네. 윤부만. 다이.
조심해.
확인. 원턴.
연턴,
아머, 아이,
원턴까지 다이.
점프 옆에.
원턴 돌렸어. 다이.
아이,
확인.
연턴,
아머, 아이,
아이,
지금 빨리 나친 애들 찍어줘. 나 지금 그 자리에서 안 움직여서 나.
기사 찍을게요, 기사.
다, 네,
아이, 기사, 아이. 엔젤 기사 보이죠? 기사 찍었어.
확인. 삐기다. 돌았다.
아머.
다이.
아이.
진영전 400명 남았대, 400명.
지금도 들어가자. 와, 진짜 찍히면 녹죠, 여러분. 찍히면 녹죠. 장난 아니야.
다솜아,
와.
네, 오라버니.
법사 접속해라. 머리 뜨겁다. 진영력 끝나. 욕 존나 먹었다. 못한다고. 진짜 거짓말하고. <laughs> 진짜 거짓말하고. 평생 욕 오늘 다 먹은 것 같다. 근데 내가 그걸 부정할 수가 없다.
아, 나 무섭다. 너도 조심해. 시어머니들 몰려온다. 하, 이제 잘하면 무조건 법사한다고? 성태는 법사 기본이 안 돼 있다고? 아, 나 지금 입술 물어뜯기 시작했다.
나 법사 안 해. 다솜이 접속해.
아,
내 평생 욕을 오늘 다 먹었다. 법사 안 해. <laughs> 법사 출신인데. PC 리니지랑 너무 틀리네.
그쵸, 진짜 어렵다니깐요. 법사하는 거.
손에 안 익는다 솔직히.
시어머니들 박다솜에게 각.
아, 살살 해주세요. 이게 거의 지금 폭탄 던지기 아니야, 지금? 아, 이 정도면 폭탄 던지기급인데.
다솜님의 수지 기대돼요. 두근두근두근.
구독 좀 눌러주겠어요?